비례대표제에 대해서 아주 쉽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이제 정당 비례대표제에 대해서 장점을 설명을 해주시면서 특별히 첫 번째 키워드 이제 공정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, 예를 들어서 큰 틀에서는 이것이 아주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, 그 후보자를 공천하는 과정에 있어서 정당의 책임론이라든지 정당의 역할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우리가 많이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되어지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생각하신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비례대표 숫자가 늘어났는데 비례대표 공천은 어떻게 하게 할 것이냐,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, 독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독일 선거법에서 어떻게 됐냐면은 반드시 정당의 공천은 민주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당원들의 의사에 따라서 당원들의 비밀투표로만 후보를 정당에서 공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, 우리나라는 현실적으로 당원들의 비밀투표 하나만 가지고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. 근데 어쨌든 아래로부터의 공천이라는 건, 민주적 공천이라는 건 좀 선거법에 아예 명시할 필요가 있고, 그런 쪽으로 중앙선관위도 의견을 내고 있고 저희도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.